또다시 밝은 아침이 밝아왔구나. 특별할 거 없는 아침일수록 특별한 일이 생겨날 테니까. 하, 내 사랑스러운 집아, 다녀올게. 어우, 왜 아무도 없냐? 하, 말이 씨가 됐나? 진짜 특별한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저기 있네. 저기. 아니, 저기서 다들 뭐하고 있는 거지? 이봐요. 혹시 저기서 뭐하고 있는 건지 아나요? 아, 집을 공짜로 준다고 했거든. 한번 가봐. 오호, 고마워요. 아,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집을 공짜로 준다 했는데 그게 사실인 건가요? 자네도 이들처럼 온 건가? 물론 사실이지. 이 다리부터 해서 저기 있는 낚싯집과 그리고 뭐 저 집까지 다 합쳐서네. 오, 예? 다만 조건이 있네. 지금 이 집이 필요한 이유가 뭔가? 공짜니까요? 지금 대답할 이유는 없네. 그리고 둘째로, 앞으로 뭘 할 것인가 하는 거네. 충분히 납득할 만하다면 이 집에서 무료로 살 자격을 주겠네. 자, 다들 이따 밤에 모이게나 다들. 이 집에 살만한 자가 누군지 찾아보겠네. 이 집이 필요한 이유가 뭔가? 멋지기 때문이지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멋지게 살 겁니다. 나가게나. 이 집이 필요한 이유가 뭔가? 원래부터 나의 집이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널 고소할 거다. 넌 무슨 헛소리 말고 나가. 당장 여기서 이 자리에서 나가. 이 집이 필요한 이유가 뭔가? 그럼 앞으로 뭘 할 것인가?
자넨 이 집이 왜 필요한가? 제가 평생 원하던 집입니다. 낭만과 여유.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너무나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딱 제가 원하는 만큼입니다. 그럼 앞으로 뭘 할 건가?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건 모두 다 할 겁니다. 제 꿈을 누리는 것이죠. 뭐, 흥미로운 이야기였네. 다만 질문이 있네. 그게 끝인가? 에? 그게 다일 것 같군. 가게나. 하, 뭐, 집이야. 그럼 내가 만들면 되지. 간단하네. 자네 좀 과하지 않는가? 이보게, 뭔 일이 있었지는 모르지만 일단 그만두게나. 케이크는 거짓일세. 이제 그만하게나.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천천히 말해줄 수 있어? 이런, 그 공짜집이 자네를 버려버렸군. 왜? 그쪽이 살던 집이 별로였었나? 뭐, 그랬었죠. 사실 전 그런 집에서 산 게 꿈이었어요. 분명 그럴듯한 이유였는데. 그래서 그 집을 만들러 나간 건가? 그리고 그걸 터뜨리고 왔고 완전한 실패작이었거든요. 그런 건 존재해서도 안 되는 거였어요. 자네 연습은 제대로 해봤나? 아니요. 뭐 해보지도 않고 만들면 못하는 게 당연한 거지. 당장 연습이나 더하고 계획 먹게나. 어찌해야 할지 모르면 조금 도와주지. 초보자용 건축학이네. 이것만 잘 따라하면 웬만해서는 잘 만들 수 있을 걸세. 연습이란 이런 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뭐, 시중에서 매우 흔한 책이네. 앞으로는 자네가 사야 하는 거야. 가보게나.
아니, 이게 미쳤나? 아니, 멀쩡히 잘 지은 걸 왜 부수려고 난리야? 잘 지었다고요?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오래 걸린지 알아요? 쓸데없을 정도로 많이 들어갔다고요. 그럼 더욱 부수지 말아야지. 그래, 네 문제점을 이제 알겠다. 너 걸 소중히 할 줄 모르는 거야. 그치? 너가 뭐 천재인 줄 알아? 6살부터 건축했어? <laughs> 그럴 턱이 있나? 이 정도는 쉽게 만들어야 하는 거잖아요. 이거 만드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앞으로 뭘 더 할 수 있겠냐고요. 이걸 보면서 비웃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텐데 이런 걸 계속 보라고요? 아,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그래, 말 나와서 하는 말인데 아무도 너에게 관심 없어. 예? 지금 여기에 나하고 너 말고 누가 있어? 너 이거 만들고 있다는 거 아는 사람 있어? 터트리려고 작정하고 있는지 알고는 있냐고. 없지? 실컷 만들고 계속 만들란 말이야. 어차피 너를 알아줄 인간 따위 없어. 없다고. 그러니 정신 좀 차려. 여행을 가. 더 넓은 세계를 보고는 더 실컷 절망하라고. 그리고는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그리고는 다시 그 책을 펼쳐봐. 그때의 기분에 너의 미래가 결정되는 거야. 자, 가. 가라고.